초롱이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머즐이 짧고 두상이 예쁜 상은 아니거든요. 좀 얼굴이 길고 주둥이가 튀어나와 있어요. 선생님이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예요. 저는 초롱이 원래 얼굴을 알잖아요. 털을 밀면 원래 어떤지도 알고요. 미용을 받는 아이들도 스트레스지만 미용하시는 선생님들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, 개인적으로는. 왜냐면 예쁘게 잘해주셔도 본전이잖아요. <laughs> 집에서 다듬어 주려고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진짜 말을 너무 안 들어서 아, 역시 전문가는 괜히 전문가가 아니구나 했어요. 잘 맞는 선생님 만나는 것도 복인데 초롱이는 진짜 복받은 강아지예요. 미용하는 영상도 선물로 찍어서 올려주시고 복받은 강아지죠 뭐. <laughs>